횡성의 홀로새 생태보존연구소는 멸종위기종 일 급 붉은 점 모시나비와 이 급 애기뿔 소똥구리, 물장군 보존 사업을 맡고 있습니다. 사료가 섞인 소똥을 먹지 못하는 소똥구리를 위해 직접 한우 세 마리를 키우고 황소개구리를 사냥하는 물장군 먹이로 한 해 수천만 원어치 물고기를 구입합니다. 환경부에 기록된 서류에 따르면 멸종위기종 보존에 오 년간 이십억 삼천만 원이 들었고 환경부와 절반씩 부담했습니다.
멸종위기종 사업이라는 게요. 그 원래 계획대로 되는 게 거의 없고 생물을 위한 사업들이기 때문에 늘 돈을 더 많이 쓰거든요.
그런데 검찰은 이 씨에게 사업비 절반을 낼 능력이 없는데도 충당할 것처럼 환경부를 속여, 그러니까 사기를 쳐 보조금을 받은 혐의를 적용했고 환경부는 지급된 보조금 전액에 과징금을 더해 십팔억 육천만 원을 부과했습니다. 또 다른 서식지외 보전기관인 영월곤충박물관은 삼 년 전부터 보조금 지원을 받지 않고 있습니다. 멸종위기종 일 급인 장수하늘소와 비단벌레를 보존하는데 오십 퍼센트 자부담금을 마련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수익을 못 내는데 계속 내 돈을 그 보조금 받은 그만큼을 내야 되는 건 이건 벌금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사라질 위기에 처한 야생 동식물 보존을 위해 번식 사업을 하는 서식지외 보전기관 운영을 개인에게 모두 떠넘기는 건 과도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국가제도라는 측면에서 이 운영에 대한 책임을 개인에게 모두 부담하는 방식, 이게 적절한지에 대해서는 의문이 생길 수밖에 없고요.
한편 환경부 환수에 불복한 홀로새 생태연구소 이강훈 소장이 제기한 행정소송에서 일심 법원은 서식지외 보전기관과 대등한 지위에 있는 환경부가 우월한 지위에서 공권력을 행사했다고 볼 수 없다며 정부 손을 들어줬습니다. 서식지외 보전기관들은 국가사업의 오십 퍼센트를 자부담으로 내야 하는 제도가 개선되지 않는 한 멸종위기종 보존에 선뜻 나서는 기관은 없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MBC 뉴스 황구선입니다.